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테라퓨틱스를 말씀드립니다. 자, 호재료가 등장이 됐죠. 호재료가 등장이 됐는데 주가가 좀 약했어요. 약한 모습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게 진짜 주가를 올리지 못할 그럴 재료입니까, 여러분? 올리지 못할 재료예요, 여러분? 절대 그게 아니거든요. 자, 요거에 대한 판단을 한번 해보도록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여러분 새롭게 제가 대박주를 하나 찾았어요. 그래서 요거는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리니까 꼭 공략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수조원 가치 기업에 기백억을 투자한 종목인데 해당 기업의 투자 결과가 가시화가 될 시점이 개봉박도했어요. 대박 안 내는 게 이상하죠. 대박 안 낼 수가 없는 종목이에요. 네, 이 종목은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릴게요. 자, 테라퓨틱스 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고요. 네, 앞으로도 성원 부탁드리고요. 자세한 그리고 궁금한 부분 텔레그램에서 꼭 도움을 좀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자, 테라 입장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 약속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이제 RGN 259 재료 나왔죠. RGN 259 유럽 PIP 면제건에 대한 재료가 나왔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면제가 확정이 된 건 아니죠. 면제가 확정이 된 건 아니에요. 여기 이렇게 기사 제목은 면제라고 나와 있지만 면제가 확정이 된 건 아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런가 막 그런 생각도 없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PIP 완전 면제 요청이 수용 가능하다. 이렇게 답변이 나온 거거든요. 완전 면제 요청이 수용 가능한 거지 완전 면제됐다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완전 면제가 만일 됐다고 한다면은 이것은 큰 재료가 될 수밖에 없죠. 큰 재료가 될 수밖에 없는데 요청이 수용 가능하다는 그런 답변이기 때문에 이것에 좀 영향을 받아서 주가가 그렇게 크게 움직이지 못한 게 아니냐, 네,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 여러분 이 PIP라는 것이 유럽에서 신약 허가 신청 시에 필수적으로 제출해야 하는 소아 임상개발 계획이죠. 면제가 되면 이 과정 생략할 수 있고 6개월 정도 시간을 세이브할 수가 있어요. 6개월 시간을 세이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용 측면에서도 세이브가 많이 될 거고요. 그러니까 개발 기간을 단축하고 비용을 절감한단 말이에요.
따라서 이 부분은 큰 호재가 될 수가 있는데 완전 면제 요청이 수용 가능하다. 이런 건이기 때문에 자, 글쎄요, 뭐 이것 때문에 쉽게 시세가 올리지 못했는가 하는 생각도 합니다. 사실 그러나 이런 어떤 기대감 있는 재료가 나와주면은 주가가 탄력을 받을 때는 또 이 건으로 크게 올리기도 하는데 그렇지 못해서 좀 아쉽네요. 오히려 이때를 틈타서 외인들이 12만 주나 순매도를 했고, 공매도 같은 경우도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하루 거래량 대비해서 18% 정도, 이 정도의 그 공매도 비중이 굉장히 컸어요. 이런 식으로 오히려 이 재료가 안 나오느니만 못한 그런 결과가 초래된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게 외인의 매수 매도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뭐 잘 아시겠지만 모든 외인의 매매가 나온 것은 대부분 프로그램 매도입니다. 그죠? 프로그램 매도가 대부분이었죠. 프로그램 매도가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면서 이것이 결국 이제 프로그램 매매가 원인을 제공을 하고 있다. 뭐 이렇게 봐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하는데요. 어쨌거나 좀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완전 면제권에 대한 재료가 이제 나중에 나오면 그것이 이제 도움이 되겠지만, 여하튼 이 건이 아니라 요청이 수용 가능하다. 이런 건의 재료이기 때문에 이것이 좀 아쉽게도 그 주가를 크게 올리진 못한 것 같아요. 그러나 이 재료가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것이 훨씬 더 주가에 유리할 수 있는 것이고, 사실 주가가 좀 될 때는 좀 위쪽으로 좀 치켜 올라가는 그런 패턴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여하튼 좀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이제 여러분 테라퓨틱스의 기본적인 그 RGN 259에 대한 임상건에서 무슨 하자가 있거나 뭐 다른 우리가 지금 topline 데이터가 뭐 나쁘게 나온다든가 이런 건에 대한 재료가 나온 것은 절대 아니고, 글쎄요, 뭐 단기적인 수급이 작용한 정도다. 그냥 그렇게 봐야 되겠죠. 우리가 지금 여러분 요걸 생각하셔야 돼요. 외인의 매도나 프로그램 매도가 중요한 겁니까? 아니면 topline 데이터 결과가 중요한 겁니까? 당연히 후자죠. 당연히 이쪽입니다. 우리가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안 파는 거죠. 지금 현재 상태에서. 이런 상태라면은 다시 이제 거래가 그 내일 모레 다시 이제 되죠. 하루 그 휴일 있고. 그렇게 될 경우 다시 크게 밀리는 일은 나오지 않을 거고요. 등락을 아직 거듭할 수 있습니다. 최소한. 아니면 기대감을 갖고 시세를 낼 수 있죠. 우리가 지금 현재는 강력한 호재가 좀 아니라서 좀 아쉽고, 완전 면제된 건에 대한 재료가 아니기 때문에 아쉽지만은, 그러나 이 재료가 나온 것이 테라퓨틱스의 주가를 후퇴시킬 재료가 절대 아니죠. 플러스 되면 됐지 마이너스 재료는 아닙니다. 차분히 좀 기다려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좀 안타깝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가 그걸 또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호재가 나왔을 때 호재에 민감한 주가가 형성이 되면은요, 이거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사인이 나타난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될 거예요. 그 건에 대한 재료가 나오는지, 그 재료에 따라서 주가가 확실히 반응을 하는지, 이 부분도 앞으로 checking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일단 뭐 재료 갑자기 나오는 거나 순간적인 판단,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꼭 문자를 주셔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겠고요. 텔레그램 방 꼭 들어오시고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겁니다. 테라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그 대박주를 말씀을 이번에 새롭게 준비했다고 그랬죠. 요거 말씀 잘 들으시고 대박나는 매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대박주입니다. 대박주. 이번에 꼭 놓치지 마시고요. 요거는 여러분 그 미래의 대세인 AI 섹터 종목을 제가 갖고 왔어요. 네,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가격대는 1,000원에서 5,000원 선 정도 상간의 종목입니다. 예, 아무래도 그 일반 투자자님들이 부담이 작게 투자할 수 있는 정도죠. 예. 시총으로 따지면 한 700억에서 한 2,000억 정도. 예, 어떻겠습니까? 좀 가볍게 날아가는 속성이 좀 있겠죠. 네, 그런 속성을 갖고 있고, 투자 기간은 한 2 내지 3개월 선 정도로만 보세요. 네, 그 정도면은 충분할 듯 싶고, 자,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한번 여러분 그 차트를 한번 먼저 볼까요? 네, 차트를 한번 보면 여러분들이 되게 감을 잡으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차트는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주봉 차트는 이런 정도 모양입니다. 적당히 눌렸죠. 적당히 눌려서 주봉 차트상에 이런 정도 모습이라면 단기적으로 이제 바닥권 그 정도 상황이죠. 주봉으로 여기서 큰 대세 쌍바닥을 만들고 위쪽으로 쳤다가 눌림목, 그러니까 적당한 타이밍입니다. 적당한 타이밍에 지금 현재 상황에 주봉 차트, 월봉 차트는 이 정도 모양으로 생겨 있어요. 우리가 수급을 보면 외인 매집한 채로 주가는 지금 현재 거의 생바닥 근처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요 종목을 제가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리는 거고요. 자, 그거 지금 현재는 목표는 더블 정도, 네, 요 정도 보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 대박주가 과연 어떤 기업이냐? 지금 현재 평가가 수조 원 정도 가치로 되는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입니다. 수조 원 가치 기업은 지금 현재 이 대박주가 아니에요. 하지만 수조 원의 가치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를 해놨기 때문에 결국 이제 이 건의 IPO 건이라든가 이 상장건의 상황이 결국 지금 현재 거의 마무리 단계인데, 요건이 나오면은 슬슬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대박을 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대박주가 투자한 기업이 글로벌 국부 펀드가 현재 투자 중입니다. 그만큼 가능성이 엄청나기 때문에 투자를 했다는 거죠. 네, 수조원 가치 기업이기 때문에. 그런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란 말이에요. 네, 이해가 되시죠? 네. 하반기나 내년 초까지는 상장이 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미 외국계 증권사가 자문사로 등장이 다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식탁에 올려만 놓으면 된다 이거예요. 네. 그리고 국내 굴지의 S그룹과 당연히 밀월 관계죠. 네, 밀월 관계를 갖고 있는 이 기업이 바로 이 글로벌 국부 펀드가 현재 투자 중인 수조원 가치 기업입니다. 근데 여기에 지분 투자를 대량으로 한 게 이 대박주고요. 네. 그래서 특징적인 거는 미국 굴지의 그 모 기업의 대타 역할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이 기업의 부품권에 대한 기대가 엄청나게 지금 현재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국부 펀드가 대량으로 지금 현재 투자를 해 놓은 상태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근데 이 엄청난 기업에 수백억 지분 투자를 한 것이 바로 이 대박주예요. 그래서 투자사 중 국내 투자사 중에서 최대로 투자를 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 전번 다 똑같은 전번입니다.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 중간 그리고 보유하고 계실 때 AS까지 철저하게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큰 수익 내는데 제가 일조를 한번 하겠습니다. 네, 꼭 대박이라고 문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